<laughs> 김삿갓, 방랑시인 김삿갓, 오랜만에 한번 불러봤습니다. 예, 난초사랑은 하모니카를 혼자 독학으로 배우는 사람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보고 예, 아무것도 하모니카 하자도 모르는 사람이 예, 그냥 무대뽀로 도전해가지고 배웁니다. 제가 충격을 받은 거는 구십팔 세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폴카 음악을 배우는 걸, 부는 걸 보고 예, 나도 해봐, 해봐야 되겠다. 의욕적으로 제가 도전을 한 사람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난초사랑입니다. 자, 오늘은 난초에서 여러분 환엽이란 말을 많이 들었죠. 환엽. 산에 가도 이 환엽 찾기 힘듭니다. 이 환엽의 매력에 대해서 잠깐 난초 화분, 두, 화분 두 개가 있는데 환엽이 도대체 어떻게 생긴 난초인가, 이걸 한번 제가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환엽, 환엽은 그러니까 이제 이 환엽의 자태를 보면은 모양새는 전체적으로 체형은 예, 두리몽실, 저는 알아듣게 얘기합니다. 두리몽실, 둥글둥글하다 그 얘기입니다. 자, 얼른 보면 야구빠따, 야구빠따, 그것이 무뚱하죠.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 전체적 길이도 그렇게 길지도 않아요. 짧아요. 그냥 짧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민출, 민출랑 같이 막, 막 수양버처럼 늘어지고 막 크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예, 그, 예, 그러면서 아주 신비하다. 짧고 아주 신비한 난초다. 이렇게 제가 이, 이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키가 크지도 않고, 예, 키가 크면은 그건 예, 환변이라고 합니다. 환변. 환엽이 키가 이렇게 크다. 그러면서 이제 끝이 무뚱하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주걱, 바푸는 주걱 있죠. 그러면서 이슬바위처럼 이렇게 착 이렇게 주걱같이 무뚱하면서, 주걱처럼 무뚱하진 않습니다. 약간 끝이 빼쪽하지 않고 약간 둥근, 요즘은 옛날에는 마루변이라고 했죠. 마루, 마루변. 근데 요즘은 우리말로 둥근변이라고 하죠. 이렇게 약간 하면서 이렇게 이슬바위처럼 생긴 게 환엽입니다. 그래, 환엽의 매력은 우리가 이제 항상 제가 얘기했지만은 난초 하나하나 어떤 명, 명명품, 명명품 아니더라도 무명품이더라도, 무명품이더라도 예, 상품화, 세력화. 그러면 상품화 시켜서, 상품화는 뭡니까? 상품 가치가 있을 때 상품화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또 세력화라는 건 뭡니까? 세입니다. 숫자만 하면 공산당 빨갱이입니다. 예, 공산당은 숫자가 많아요. 세력화를 지켜라 그 얘기입니다. 난초는 공산당 빨갱이처럼 예, 세력화를 지켜야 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왜? 공산당은 숫자가 많아요. 난초 숫자 많아서 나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새끼. 그러나 그건 뭡니까? 예, 정상적으로 숫자를 늘려야지. 일 년에 한쪽 보는 걸 세 쪽, 네 쪽 가온시키고 인큐베이터 넣어가지고 배양기입니다. 인큐베이터는. 그래가지고 예, 팔아 자치입니다. 그거는 애란이 아니고 장사치다. 상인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애란인이 아니에요. 자기가 돈 벌라고 예, 눈이 먼 사람들입니다. 먼 눈에는 똥뿐이 안 보이더라고요. 머릿속에는 돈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막 가온을 시켜가지고 팝니다. 겨울철 휴면 온도는 오 도에서 십 도입니다. 이십 도, 이십사 도. 이 정신 넋빠진 그런 동영상 보고 저한테 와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은, 난초사랑님 겨울철 온도 어떤 동영상, 유명 동영상을 보니까 이십이 도, 사 도 이렇게 주는데, 여러분 영하 십팔 도, 아니 저 서울, 서울지방에 금년에 십사 도 갔습니다. 영하도. 그런데 내일 모레 며칠, 며칠 영하 십칠 도 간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서 이십사 도까지 옵니다. 이십사 도면은 초여름 날씨입니다. 그거는 휴면이 아니에요. 겨울철 난초 관리에 어떻게 이십사 도, 이십 도 넘게 한단 말입니까? 그러면 거기에서, 거기에서 댓글로 이거는 겨울철 난관리가 아니고 휴면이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댓글로 거기서 말을 해야지 왜 저한테 하면서 거기서는 그렇게 말을 하는데 난초 사랑님은 예, 겨울철 난초 관리를 왜 오 도에, 오 도선이 좋다, 십 도 미만이다 하냐, 이렇게 반문 댓글이 왔어요. 그것은 바로 가장 미련하고 간신입니다. 간신. 자기 애인이, 자기 와이프가, 예, 네, 남자들한테, 나쁜 남자들한테 끌려가가지고 강간을 당하려고 끌려가면 목숨 걸고 싸워서 구해야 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 살라고 도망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아주 그거는 간신, 간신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간신. 거기서 댓글 하나 못, 못하고 왜 나무 채널에 와가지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왜 난초 사랑님은 예, 오 도, 십 도 이 얘기하냐, 예, 그렇게 얘기합니다. 분명히 여기서 얘기하지만 겨울철 난초 관리는 오 도에서 오 도가 가장 좋다. 휴면을, 휴면을 안 시키는 거는 가온이다. 이렇게 단정을 내립니다. 예, 그, 그런 화, 예, 동영상을 봤으면 거기에서 댓글로 이거는 겨울철 난초 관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어떻게 겨울철에 이십, 이십 도가 훨씬 넘고 이십사 도 막 이렇게, 예, 길르란 말입니까? 이렇게 댓글 한 번 못하고, 아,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무 채널 들어와 가지고 그리, 거기서, 그런 데서 유명 동영상 이런 데서는 이십 도, 이십사 도까지 하라 하는데 왜 난초 사랑님은 이렇게 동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 휴면 잘 시키고 계십니까? 하면서 오 도에서 십 도가 좋다 이렇게 말합니다. 틀리지 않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제 동영상이 맞습니다. 겨울철 난초 관리는 오 도가 가장 좋습니다. 휴면 관리. 그리고 겨울철 난초 관리에서도 십 도 이상을 벗어나면 안 된다고 합니다. 휴면에서 십오 도 이상을 일주일 열흘 가면은, 예, 난초 뿌리가 움직여 가지고 휴면을 깨버린다 그 얘기입니다. 자, 이해가 가십니까? 이해가 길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환엽에 대해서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환엽 자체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자, 이게 환엽입니다. 환엽. 아까 얘기했죠? <laughs> 둥, 두리뭉실 하면서, 중, 중배가 부르면서, 두리뭉실 하면서, 이 끝은 약간 두리뭉실하면서 이렇게 빼쪽한 것 같아도요. 이렇게 보면은 빼쪽하질 않아요. 이렇게 중배가 부르면서 이렇게. 예, 환엽병입니다. 그리고 난초, 난초가 그렇게 크질 않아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환엽. 자, 요것도 환엽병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발전한 난초예요. 이렇게 발전한 난초입니다. 자, 이렇게 보실까요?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 끝이 약간 두리뭉실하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빼쪽하지 않고. 그러면서 우리가 가운데가 중배가 부른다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입변성을 띈 것 같아요. 난초 바짝 섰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 상품화, 세력화 시켜가지고 이거 보면은 환엽의 매력을 굉장히 좋은 난초입니다. 환엽의 매력을 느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봅니다.
이것도 환엽이에요. 이런 난초보다 약간 잎이 둥그스레 하면서 이렇게 배가 약간 중배가 부르면서 그렇게 생겼다, 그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중배가 부르면서 이렇게 야구바타 쓰고는 안, 안 생겼어도. 자, 이렇게 한번 돌려볼까요? 이렇게 중배가 불었죠. 이런 난초보다 새잎보다 빼쪽하지 않습니다. 이번 넓, 넓기는 한 일 점 한 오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일 점 오 센티미터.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둥글하면 둥근 편입니다. 자, 환엽에 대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얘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환엽. 그래서 이 환엽의, 환엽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른 난초보다 잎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약간, 음, 중배 부른다고 하죠. 가운데가 이렇게 배가 불뚝 하면서 그것이 빼쪽하지도 않으면서 약간 둥근 변식으로 이렇게 그런 난초 자태가 둥, 환엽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보다 난초가 이렇게, 이렇게 크면서도 어, 이건 환엽 같은데 멀따같이 키는 크단 말이에요. 그걸 아까 뭐라 했죠? 환변이라고 합니다. 환변. 그래가지고 예, 환엽하고 환변하고는 비슷하지만은 키가 크고, 그러면서 예, 환엽에서 우리가 예, 예, 발전을 하고 바, 발전보다도 예, 단엽성, 단엽이, 단엽, 단엽성으로 주로 갑니다. 단엽성. 잎변도 단엽성으로 띠, 에, 발전을 하는데 환엽에서도 단엽성으로 주로 난초가 가요. 단엽은 아, 아, 아니지만은 단엽은 단엽, 단엽은 예, 쭈글, 쭈글쭈글 쭈구리가 있으면서 예, 잔 나사지가 있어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단엽변을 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난초는 뭡니까? 잎은 짧으면서, 잎은 넓으면서, 또 잎은 광엽처럼 두꺼우면서, 예, 세 가지 조건을 갖춰야 최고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 환엽은 단엽성을 발전을 하면 단엽성을 띠는 그런 난초다. 그러면서 잎이 예, 너무 이렇게 짧, 예, 길지도 않고 짧은데 이렇게 크면서도 환엽성을 띄었다. 이거는 환변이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발전을 하면 어떻게 된다고 했죠? 예, 단엽종. 단엽이 아닌 단엽종으로. 그러면 단엽이 얼마나 그 앙증맞고 이쁩니까? 그런 난초가 바로 환엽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난초 사랑했습니다. 엄지척에다가 까만 족 한번 딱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